자, 여기는 상암동 월드컵 아파트예요. 사다리를 여기다 댔죠. 여기 일 위 하고요. 또 뒤쪽은 또 스카이를 써야 돼요. 에, 뒤로 또 넘어갈게요. 자, 이제 앞쪽으로 왔거든요. 아니요, 뒤쪽에 왔어요. 아까 조금 전에 앞이고요. 여긴 또, 여긴 또 스카이를 써서 이쪽 벽면에 실리콘을 못 쏘기 때문에 저 사이에 실리콘을 못 쏘기 때문에 이 스카이를 써서 또 합니다. 저 난간도 교체할 거고요. 창호 이래 많죠. 방충망 이래 다 교체할 거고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공사 현장 또 보여드릴게요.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원래 여기가 신장이 있었고요, 분할창이 있었는데 분할창 그대로 하고 위에 여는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드렸고요. 내가 안에 들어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 월드컵 아파트 왔습니다. 상암동에요. 요 와서 보니까 어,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벽을 뜯어봤더니 이렇게 돼 있더래요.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게 소비자분께서 여기다 스티로폴 넣어놓고 지금 해놨거든요. 오늘 이거 이쁘게 또 해서 따뜻하게 해서 해드릴게요. 어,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어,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지금 다 패여 있거든요. 밑에 폼 다 싸가지고 다 벽에 다 채워가지고 하고, 여기가 외벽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보드라고 이자 써놨죠. 여기다 이자 써놨죠. 그래서 이보드를 전체 다 붙일 거고요. 어우, 사모님이 꽃을 이쁘게 키우시네. 자, 세탁실로 갈게요. 자, 여기 세탁실 왔거든요. 여기가 북향이에요. 북향은 이렇게 엄청 춥습니다. 벽이 얇아요. 이렇게 창이 이렇게 툭 튀어나오죠. 이 부분을 우리가 실, 저, 이보드 붙여서 해드릴 거고요. 되게 춥습니다. 여기 볕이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여기는 겨울에 얼음돼요. 얼기 때문에 이보드라도 붙이면 좀 낫겠죠? 네, 자, 그럼 내가 저쪽 뒷방으로 가. 여기도 이제 분할창이에요. 분할창인데 여기도 지금 난간공사 할 거거든요. 스카이 돼가지고. 그래서 요렇게 보면, 그래서 스카이를 되는 거예요. 난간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할 거고, 여기도 이중창, 원래 분합창으로 돼 있던 거를 분할창으로 돼 있던 거를 에, 요를 좀 롱창으로 가는 거예요. 밑에 단열 다 해가지고 기본 해드릴 거고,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왔습니다. 앞에 와서 에, 밖에 창, 밖에 창이 하나 그냥 원래, 원래는 에, 여기 분양할 때 여기 창만 있고 여기 창이 없었던 거를 밖에 창을 했거든요. 근데 그 창도 다 돼가지고 다 정리할 거고, 여기는 이제 없애버리고, 여기는, 여기는 창을 안 걸죠. 여기다만 거니까. 자, 그리고 여기 안방인데 안방이 단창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중창으로 가고요. 이제 여기가 분할창으로 돼 있는데, 딴 데 보세요. 딴 데 다 분할창이죠. 그냥 안에다 덧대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밖에 창을 십육 밀리미터 창에다가 어, 원래 분양을 했는데 요거를 하나 더 댄 거죠. 더 대가지고 했는데 여기를 이백사십육 바 해가지고 저희가 단열까지 싹 해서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쪽은 어, 큰 짐이 못 올라오니까 이쪽으로 좀 올리고요. 올려서 제가 해드릴 거고요. 하여튼 오늘 공사가 좀 난공사예요. 그래서 장비대가 많이 드네요.
뒤쪽에는 스카이, 앞쪽에는 사다리. 양쪽으로 털어내도 공사가 워낙 크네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냐면요, 상암동에 있는 월드컵 아파트, 에, 월드파크라고 있죠. 예, 오 단지네요. 오 단지인데 요 건너가 보니까 엠비씨 방송도 있고, 어우, 요 화려하네요. 하여튼 알았습니다. 좀 이따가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자, 이제 공사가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지금 어두워지네요. 자, 아까 요 분할창 있었죠? 분할창 있던 데가 에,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침에 끌러가지고 분할창, 분할창 해가지고 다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사시 좋은 걸로 이렇게 바꿨고요. 그래서 여기 요거 뜯었다가 다시 붙인 겁니다. 이렇게 다시 붙인 거고요. 자, 그러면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 들어오는 입구방으로 가겠습니다. 입구방에는 요 창도 바꿨고요. 어, 요 창도 바꿨고, 어, 밖에 창 이렇게 바꿨고요. 어우, 집이 너무 뭐 꽃을 피워놓으니까 되게 이쁘네요. 했고, 이쪽으로 그 외벽이에요. 되게 추워요. 그래서 이쪽도 이보드까지 다 붙였고, 우리 사모님이 며칠간 관리 안 했더니 막 결로가 막 생기더래요. 그래서 여기 좀 환기 좀 시키고 좀 가르쳐드렸고, 이보드를 밑에까지 다 쳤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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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쳤고요. 어, 여기는 상암동의 월드컵 파크라고 오 단지입니다. 어, 되게 이쁘죠? 이렇게. 어, 되게 이쁘네요. 보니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쪽 방으로 오겠습니다. 와서 여기도 분합창, 분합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뒤에 확장방이나 세탁실 한번 제가 갈게요. 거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세탁실로 왔거든요. 세탁실이 어떻게 변했나 보세요. 이렇게 한번 싹 변했나. 창 걸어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해서 이쪽 벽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깔끔하게 됐죠? 자, 이렇게 실리콘까지 다 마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쫙 마감해서 밑에 이렇게 다 정리했고요. 이 벽이 춥대요. 겨울 되면 엄청 춥대요. 그래서 어, 집이 좀 이쁘게 나왔네요. 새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되게 이쁘죠? 음. 이게 다 퀄리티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 어떻게 공사를 했냐. 그리고 이제 주방창, 주방창까지 이렇게 마무리 딱 해줬고요. 제가 지금 앞쪽에 공사가 지금 아직 안 끝났거든요. 앞쪽에 공사 끝나는데도 또 영상 마저 찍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화장실로 왔습니다. 화장실은 여기다 창을 하나 더 댔던 거예요. 더 댔는데 사모님 추워가지고 더 댔는데 여기다 지금 삼중유리 넣어가지고 했고요. 피제이로 했습니다. 그래서 삼중유리 삼십구 밀리미터 유리 넣어가지고 했으니까 요건 방충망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내리면 방충망이에요. 어, 요렇게 해서 했고, 어, 욕실은 밖에 스카이를 타고 밖에서 실리콘 다 쌌어요. 쌌기 때문에, 음, 뭐 비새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가서 뒤에 확장방 하나 보여드리고 앞에 가서 마무리 짓게요. 자, 이쪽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아침에 뭐 밑에만 있었던 거를, 어, 저희네가 이렇게 해서 옆에 이보도 좀 쳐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딱 쳤고요. 어, 깔끔하게 됐죠? 밑에 단열을요, 어, 여러 번 했습니다. 아주 한 일곱, 여덟 번 했어요. 여덟 개 배가지고 이렇게 싹 했고요. 여기도 원래 분할창이었어요. 분할창인데 난간 달고 저희는 이렇게 공사를 했어요. 어, 이 집이 더 되게 환해져 가지고 사모님이 너무 만족하시네요. 자, 그래서 확장방은 이렇게 놓으면 거의 안 추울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에 마무리 지으면 앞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앞에 가서 뵐게요. 자, 이제 앞쪽에 공사가 다 끝나서 이제 앞으로 왔습니다. 앞에 와서, 어, 진짜 뭐 난간도 없던 거 분할창 있던 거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가지고 밑에, 예, 몰딩 쳐가지고 백짜리 몰딩 쳐가지고 실리콘 다 발라서 이렇게 해드렸고요. 자, 터닝도어, 터닝도어도 저희네가 시공을 했고요. 예, 그리고 유리는 여기는 그린 노일을 했고요. 왜냐면 사모님이 보는 걸로, 어, 그런 걸로 해달라고 그러고 이쪽 한번 가겠습니다. 이쪽 넘어와서 이쪽 밑에도 전부 다 이보도 다 붙여가지고 이 상암동 월드컵 파크는요 다 이래요. 밑에가 하부가. 그래서 어떤 데는 이, 얘를 뭐 철거하는 집도 있어요. <laughs> 어휴, 이거 철거하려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밖에까지 실리콘 다 싸가지고 이렇게 확실하게 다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가서, 어, 가기 전에 여기도 추울까봐 이쪽에 이보도 하나 붙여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안방도 이중창 이렇게 했고요. 자, 앞에 가서 마무리 짓게요. 자, 이제, 어, 마무리 짓는데요. 이 앞에가 뭐 제이티비씨고요. 저쪽에, 음, 그 에스비에스고 이쪽 건너가, 에, 엠비씨네요 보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어, 차도 많이 다니지만은 엄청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사를 해놓으니까 깔끔하고 사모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너무 고생. 우리 식구도 오늘 열한 명이 왔습니다. 열한 명이 와서 이렇게 공사 마치고 지금이 여섯 시, 지금 일곱 시가 다 됐네요. 아침 아홉 시에 시작해서 일곱 시에 끝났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서울 마포구의 상암동에 있는 월드컵파크 오 단지 십사 층 공사 오늘 마무리 짓고 갑니다. 오늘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제가 사진 좀 몇 가지 찍어 가지고 같은 영상에다가 다 붙여 드릴게요. 월드컵 파크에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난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요, 진짜 깔끔하고 비 안 새고 뭐 이 건물이 재건축할 때까지는 아, 쓰-, 쓰는데 아무 이상 없도록 저희가 에이에스도 철저하게 해드리니까요. 그 전화 많이 주십시오. 지금까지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